본 연구는 청소년 마약 문제에 대하여 선행된 문헌 연구와 함께 뉴스 데이터를 활용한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이에 대한 시간적 변화에 따른 이슈를 살펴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함의를 도출하였다. 이 연구를 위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빅카인즈에서 수집한 백삼 개 언론사의 이만 이천팔백팔십오 개 뉴스 기사를 대상으로 DMR 토픽 모델링을 수행하였다. 분석 결과 청소년 마약 문제가 이전에는 법적 단속과 처벌 위주의 단발적 이슈에 치우쳐 있었으나 점차 치료 재활 예방 위주의 새로운 프레임으로 전환하고 있음을 확인하였다. 또한 청소년의 경우 주로 텔레그램, 에스엔에스, 다크웹 등을 이용하여 마약을 거래하는데 디지털 환경 변화는 마약 범죄의 악화를 더욱 가속화하였다. 따라서 청소년 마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속과 처벌뿐 아니라 치료와 재활 예방 중심의 정책 수립, 청소년 마약 전문기관의 설립, 지역사회 연계 등의 노력이 필요하다. 본 연구가 청소년 마약 문제 해결을 위한 효과적인 정책 마련과 기초연구의 자료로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